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리고 진리의 말씀을 사모하여 이 자리에 함께하신 모든 분들께 주님의 이름으로 문안드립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의 여정을 시작하기에 앞서 잠시 마음을 모아 기도하며 주님의 은혜를 구하고자 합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저희의 마음밭을 옥토와 같이 기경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의 소란함은 잠시 내려놓고 오직 주님의 세미한 음성에 귀 기울이는 복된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말씀이 단지 지식으로 머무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삶을 변화시키는 살아있는 능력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만약 오늘 이 메시지가 여러분의 마음에 깊은 울림을 준다면 주변에 사랑하는 이들과 함께 나누어 하나님의 크신 은혜를 전하는 통로가 되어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이 귀한 복음의 메시지를 더 널리 퍼뜨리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이 모든 말씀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여러분, 우리의 인생은 단 하루, 아니 어쩌면 찰나의 순간에 영원히 바뀔 수 있습니다. 평온했던 일상이 한순간에 송두리째 흔들리는 경험, 우리는 역사를 통해 수없이 목격해왔습니다. 우리 민족에게 천구백오십 년 유월 이십오일 새벽이 바로 그런 날이었습니다. 누구도 예상치 못했던 그날의 총성은 한반도의 허리를 갈라놓았고 수많은 이들의 삶을 영원히 바꾸어 놓았습니다. 가족들은 흩어졌고 아름답던 강산은 잿더미로 변했습니다. 단 하루의 사건이 우리 민족 전체의 운명을 결정지은 것입니다. 세계의 역사 속에서도 그런 날들은 존재합니다. 천구백사십일 년 십이월 칠일 진주만 공습이 있었던 날을 기억하십니까? 당시 대부분의 미국인들은 라디오로 야구 경기를 즐기며 평화로운 주말을 보내고 있었습니다. 바로 그때 모든 방송을 중단시키는 긴급 속보가 흘러나왔습니다. 신사숙녀 여러분, 잠시 방송을 중단하고 긴급 뉴스를 전해드립니다. 백악관은 방금 일본이 진주만을 공격했다고 발표했습니다. 이 짧은 한 문장으로 세계는 제이 차 세계전쟁이라는 거대한 소용돌이 속으로 빠져들었고 이후 칠천만 명에 달하는 생명이 희생되었습니다. 이천일 년 구월 십일일은 또 어떻습니까? 맑게 갠 가을 하늘 아래 뉴욕의 쌍둥이 빌딩이 화염에 휩싸여 무너져 내리는 장면을 우리는 텔레비전을 통해 생중계로 목격해야 했습니다.
그 끔찍한 광경 속에서 약 삼천 명의 사람들이 목숨을 잃었고 세계는 깊은 충격과 슬픔에 빠졌습니다. 그날 이후 우리의 세상은 결코 이전과 같을 수 없었습니다. 가장 최근에는 코로나 십구 팬데믹이 전 세계를 휩쓸었습니다. 눈에 보이지 않는 작은 바이러스 하나가 우리의 모든 것을 멈추게 했습니다. 경제는 마비되었고 학교와 교회는 문을 닫았으며 우리는 마스크 없이는 외출할 수 없는 시대를 살아야 했습니다. 사랑하는 사람과도 거리를 두어야 했던 그 시간들은 우리에게 삶의 불확실성과 연약함을 처절하게 깨닫게 했습니다. 이처럼 우리의 삶은 예측할 수 없는 사건들로 가득 차 있으며 단 하루 만에 모든 것이 뒤바뀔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인류의 역사 전체를 통틀어 이 모든 사건들을 초월하는 비교조차 할 수 없는 단 하루가 우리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교회가 이 땅에서 하늘로 들려 올라가는 성경이 예언하는 휴거의 날입니다. 그날 순식간에 수백만, 수억 명의 사람들이 이 땅에서 사라져 하나님의 품에 안기게 될 것입니다. 어떤 이들은 이렇게 물을지도 모릅니다. 예수님이 정말 다시 오신다는 증거가 어디 있습니까? 성경 베드로후서 세 장 삼 절과 사 절은 이렇게 경고합니다. 먼저 이것을 알지니 말세에 조롱하는 자들이 와서 자기의 정욕을 따라 행하며 조롱하여 이르되 주께서 강림하신다는 약속이 어디 있느냐 그렇습니다. 바로 당신이 그분의 오심을 믿지 않고 조롱하는 것 자체가 그분의 오심이 임박했다는 가장 강력한 증거 중 하나입니다. 귀를 기울여 보십시오. 하나님의 예언이 담긴 성경책의 페이지 위로 메시아께서 하늘 구름을 밟고 걸어오시는 발자국 소리가 들리는 듯합니다. 성경은 휴거에 대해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데살로니가전서 네 장 십육 절과 십칠 절입니다. 주께서 호령과 천사장의 소리와 하나님의 나팔 소리로 친히 하늘로부터 강림하시리니 그리스도 안에서 죽은 자들이 먼저 일어나고 그 후에 우리 살아남은 자들도 그들과 함께 구름 속으로 끌어올려 공중에서 주를 영접하게 하시리니 그리하여 우리가 항상 주와 함께 있으리라. 왜 주님은 호령하며 오십니까? 그분께서 죽음과 지옥과 무덤의 권세를 이기신 위대한 승리자이시기 때문입니다.
왜 하나님의 나팔 소리가 울려 퍼집니까? 그분이야말로 만왕의 왕이시여 평화의 왕이시기 때문입니다. 그날이 오면 전 세계의 무덤들이 의인들을 내어줄 것이며 그들은 하늘로 솟아올라 공중에서 주님을 맞이할 것입니다. 고속도로에는 시동이 걸린 채 주인을 잃은 자동차들만 뒹굴 것이고 믿는 자들의 집에는 식탁 위에 따뜻한 음식이 그대로 놓여 있지만 그 가족들은 이미 어린 양의 혼인잔치에 참여하기 위해 하늘로 떠난 후일 것입니다. 전 세계의 뉴스 헤드라인은 수백만 명 실종, 기독교인들이 증발하다 라는 문구로 도배될 것입니다. 세계 경제는 순식간에 붕괴할 것입니다. 왜냐하면 세상의 빛과 소금으로서 정직하게 일하고 세금을 내던 이들이 모두 사라졌기 때문입니다. 그때가 되면 텔레비전의 소위 전문가라는 사람들은 온갖 추측을 내놓으며 사람들을 현혹하려 할 것입니다. 하지만 그들은 아무것도 알지 못합니다. 교회들은 뒤늦게 밀려온 사람들로 가득 차 울부짖고 통곡하며 절규할 것입니다. 주님이 정말 오셨구나. 우리는 버림받았구나. 그들은 이 땅에 남아 지옥과 같은 대환난을 겪어야만 합니다. 하나님 없이 살아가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부끄러워했던 이들에게 그날은 너무나도 두려운 날이 될 것입니다. 하지만 기억하십시오. 그분은 당신이 준비되었든 아니든 반드시 오십니다. 그분은 하늘에서 우리와 거래를 하시는 분이 아닙니다. 그분은 선포하시는 분입니다. 나는 주니라. 나 외에 다른 이가 없느니라. 내가 속히 오리니 내가 줄 상이 내게 있어 각 사람에게 그가 행한 대로 갚아주리라. 이 땅을 뒤흔들 이 엄청난 사건, 바로 예수 그리스도 교회의 휴거는 이제 그 어떤 예언의 성취도 필요 없이 언제든 일어날 수 있는 임박한 사건입니다. 바로 오늘, 바로 이 순간에도 일어날 수 있습니다. 준비하십시오. 준비하십시오. 왕께서 오고 계십니다. 그날 우리는 어디로 가게 될까요? 구름 저 너머 하나님의 성도들이 동서남북 사방에서 모여들고 있습니다. 요한계시록은 그 수가 천만 곱하기 천만이요 수많은 이들이라고 기록합니다. 셀 수 없이 많은 영혼들입니다. 그곳에서 하나님께서는 친히 우리의 모든 눈물을 닦아 주실 것입니다. 천국은 눈물이 존재하지 않는 곳이기 때문입니다.
천국은 안녕이라는 작별 인사가 단 한 번도 사용된 적이 없는 곳입니다. 다시는 이별이 없고 고통도 없으며 슬픔도 죽음도 질병도 없습니다. 병원도 코로나 십구도 없습니다. 부패한 정부도 없습니다. 이전의 모든 것들이 다 지나갔기 때문입니다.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 우리는 신부를 위해 준비된 혼인잔치에 참여할 것입니다. 신부는 바로 교회이며 신랑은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흠도 점도 없이 어린 양의 피로 사심받은 신부. 이 땅에서 어둠의 권세와 싸워 이긴 신부. 세상의 소금과 빛으로 살았던 신부. 화평하게 하는 자라 불렸던 신부. 화평하게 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을 것이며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나라요. 그 나라는 영원 무궁할 것입니다. 우리는 이 말씀의 책으로 이 땅을 영원히 다스리게 될 것입니다. 우리는 어떻게 진짜 예수님을 알아볼 수 있을까요? 예루살렘 감람산 위에 서서 자신이 왕이라고 주장하는 카리스마 넘치는 인물을 통해서가 아닙니다. 하늘에서 불을 내리는 마법사를 통해서도 아닙니다. 우리가 진짜 예수님을 만났다는 것을 알게 되는 순간은 바로 우리의 몸이 은하수를 지나 북극성을 넘어 빛의 속도로 날아올라 질병도 아픔도 그 어떤 육체적 결함도 없는 새로운 몸을 입고 그 영광스러운 임재 앞에서는 바로 그 순간입니다. 갈보리 십자가에서 나를 위해 죽으신 그분의 손에 박힌 못자국을 볼 때 아버지께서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라고 말씀하시는 음성을 들을 때 나는 비로소 집에 돌아왔음을 알게 될 것입니다. 생명의 면류관을 받고 이의 옷을 입을 때 이 땅에서 먼저 갔던 믿음의 동역자들을 하나님의 보좌 앞에서 다시 만날 때, 만물의 건축가께서 지으신 저택들을 볼 때, 황금으로 된 길과 그리스도의 신부들을 볼 때 나는 이곳이 바로 천국임을 알게 될 것입니다. 주 예수여, 지금 오시옵소서. 할렐루야. 어떤 비평가들은 휴거라는 단어가 성경 본문에 나오지 않으므로 사실이 아니라고 주장합니다. 맞습니다. 휴거라는 단어 자체는 성경에 기록되어 있지 않습니다. 하지만 성경은 단어 자체가 아닌 개념과 그림 언어로 가르치는 책입니다. 성경은 어리석은 자라도 잘못 이해할 수 없을 만큼 단순한 그림 언어로 가득 차 있습니다. 휴거에 대한 그림 언어는 앞서 말씀드린 데살로니가전서 네 장에 너무나도 선명하게 그려져 있습니다.
또 다른 비평가들은 휴거가 현실로부터 도피하려는 현실 도피주의에 불과하다고 말합니다. 그렇다면 묻겠습니다. 구원이 지옥으로부터의 현실 도피가 아니라면 무엇입니까? 신성한 치유가 질병으로부터의 현실 도피가 아니라면 무엇입니까? 그렇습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위대한 탈출, The Great Escape를 준비하라고 가르칩니다. 누가복음 스물한 장 삼십육 절은 이러므로 너희는 장차올 이 모든 일을 능히 피하고 인자 앞에 서도록 항상 기도하며 깨어있으라고 말씀합니다. 히브리서 두 장 삼 절은 우리가 이같이 큰 구원을 등한히 여기면 어찌 그 보응을 피하리요 라고 경고합니다. 우리는 무엇으로부터 피하게 되는 것일까요? 바로 대환난입니다. 요한계시록에 묘사된 대환난의 모습은 상상을 초월합니다. 첫째, 땅의 모든 식물의 삼분의 일이 타버릴 것입니다. 둘째, 해와 달이 빛을 잃고 땅은 어둠과 절망에 잠길 것입니다. 셋째, 지옥의 문이 열리고 말 크기만 한 악한 황충떼가 나타나 전갈처럼 사람들을 쏘아댈 것입니다. 사람들은 죽기를 구하지만 죽음조차 허락되지 않을 것입니다. 넷째, 전 세계적인 기근이 닥쳐올 것입니다. 다섯째, 세계대전이 일어나 아마겟돈 전투에서 죽은 자들의 피가 이백 마일, 즉 삼백이십 킬로미터에 걸쳐 강처럼 흐를 것입니다. 여섯째, 땅의 모든 사람들은 끔찍한 종기로 고통받을 것입니다. 일곱째, 세상의 모든 바다가 피로 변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나일강을 피로 물들이셨던 이집트의 재앙을 기억하십시오. 여덟째, 태양이 불로 사람들을 태울 것이며 통제 불가능한 화재가 전 세계를 휩쓸 것입니다. 왕들과 장군들과 모든 권세자들이 고통 속에서 자기 혀를 깨물며 동굴에 숨어 산더러 자기들 위에 무너져 달라 애원할 것이지만 하나님께서는 거절하실 것입니다. 너무나도 끔찍한 지진으로 바다의 섬들이 가라앉을 것입니다. 여섯 번째 나팔이 불릴 때 네 명의 천사가 풀려나 단 하루 만에 인류의 삼분의 일을 멸망시킬 것입니다. 이것이 요한계시록 아홉 장 십사 절의 기록입니다. 이성적인 마음을 가진 여러분께 묻습니다. 이러한 재앙으로부터 피하고 싶지 않으십니까? 저는 간절히 피하고 싶습니다. 주님의 이름을 부르고 그를 구세주로 영접한 여러분은 눈 깜빡할 사이에 순식간에 이 모든 것을 피하게 될 것입니다.
우리는 수많은 믿는 이들과 함께 하늘로 올라가 진짜 예수님을 만나게 될 것입니다. 그분은 유다 지파의 사자시요 영광의 주님이십니다. 세상의 빛이시며 하나님의 어린 양이십니다. 내 영혼의 사랑이시여 새벽 별이십니다. 만명 중에 가장 뛰어나신 분이요 사론의 장미요 골짜기의 백합화이십니다. 양들의 위대한 목자시요 위대한 스스로 있는 자이십니다. 위대한 의사이시며 알파와 오메가요 처음과 마지막이십니다. 생명의 빵이시여 구원의 대장이십니다. 모퉁이돌이시며 놀라운 조언자여 평화의 왕이십니다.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임마누엘이십니다. 형제보다 더 가까운 친구이시며 천국의 소망이요 지옥의 두려움이십니다. 그분은 많은 왕관을 쓰셨으니 만왕의 왕이시요 만주의 주이시기 때문입니다. 영광의 왕께 소리 높여 찬양합시다. 아직 준비되지 않았다고 느끼는 분이 계십니까? 오늘 이 자리에서 구원의 기도를 드리기 원합니다. 마음을 모아 저를 따라 기도해 주십시오. 하늘에 계신 아버지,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저의 모든 죄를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제 마음속에 들어오셔서 저의 주인이요 구원자가 되어 주시옵소서. 당신의 귀한 보혈로 저를 깨끗하게 씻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 기도를 진심으로 드리셨다면 당신은 이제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주님께서 당신을 축복하시고 지키시기를 원합니다. 주님께서 그의 얼굴을 당신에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주님께서 그 얼굴을 당신에게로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합니다. 당신의 영적인 삶이 날마다 성장하여 주님께서 당신의 삶에 기적을 행하실 것을 기대하는 믿음의 수준에 이르기를 축복합니다. 당신의 중보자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당신의 간구를 아버지 하나님께 아뢰실 것을 믿으십시오. 주의 천사들이 당신에게 맡겨진 거룩한 사명을 수행하기 위해 파견될 것을 믿으십시오. 하나님의 자녀들을 위해 예비된 그 강력하고 삶을 변화시키는 신약의 믿음, 곧 자비와 기적과 은혜와 완전한 치유로 가득 찬 믿음 안에서 걸어가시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하며 기도합니다.